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군대가 동원되었고 가장 많은 생명이 쓰러졌으며 가장 잔혹했던 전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새벽, 광기에 사로잡힌 한 남자의 명령으로 시작된 바르바로사 작전이었습니다. 유럽을 집어삼키고도 만족하지 못한 아돌프 히틀러의 야욕이 동쪽으로 향했을 때 세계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지옥을 목격했죠. 우리는 오늘 단순한 전투 기록을 넘어 왜 이 비극이 시작되었고 어떤 참혹한 순간들이 있었는지, 그 결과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뼈아픈 교훈을 남겼는지를 깊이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전쟁이 인간에게 얼마나 깊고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는지 함께 성찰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팔월, 세계는 잠시 숨을 죽였습니다. 숙명의 적수라 여겨졌던 나치 독일과 소련이 독소 불가침 조약을 체결했기 때문이죠. 겉으로는 평화를 약속하는 듯 보였지만 사실 이 조약은 히틀러의 교활한 속임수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서유럽을 정복하는 동안 소련의 개입을 막아 시간을 벌고 궁극적으로는 동쪽으로 향할 칼날을 갈고 있었던 거죠. 히틀러의 머릿속에는 이미 동유럽을 독일 민족의 생활공간, 즉 레벤스라움으로 만들겠다는 잔혹한 구상이 확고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슬라브족을 열등민족으로 여기며 그들의 땅과 자원을 탐했고 볼셰비즘이라는 공산주의 이념을 뿌리 뽑는 것을 자신의 사명이라 굳게 믿었죠. 조약이 잉크도 채 마르기 전에 독일군은 은밀히 대규모 병력을 동부전선으로 이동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삼백만 명이 넘는 병력과 수천 대의 전차가 소련 국경을 따라 조용히 배치되었죠. 하지만 소련 지도자 스탈린은 이 모든 징후들을 서방의 음모론이나 과장된 정보로 치부하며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첩보 보고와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소련은 다가올 재앙에 속수무책으로 노출되어 있었던 겁니다. 평화에 가면 뒤에 숨겨진 칼날이 번뜩이며 불길한 예감이 그림자처럼 드리우고 있었던 그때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새벽 세 시 십오 분 동트기 전의 어스름 속에서 지옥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독일군은 약속이라도 한 듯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광대한 전선에 걸쳐 소련을 기습 침공했습니다. 이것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규모의 지상전이자 상상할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을 알린 바르바로사 작전의 시작이었죠.
독일의 자랑인 전격전, 즉 블리츠크리크의 위력은 가공할 만했습니다. 수천 대의 전차 부대가 거대한 파도처럼 소련 국경을 휩쓸었고 하늘에서는 루프트바페 전투기들이 맹렬한 폭격을 퍼부으며 소련 공군기를 순식간에 무력화시켰습니다. 소련군은 예상치 못한 기습과 압도적인 화력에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휘 체계는 마비되었고 병사들은 혼란 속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며 우왕좌왕했죠. 불과 몇 주 만에 독일군은 소련 영토 수백 킬로미터를 깊숙이 파고들며 파죽지세로 진격했습니다. 민스크, 스몰렌스크, 키예프 등 주요 도시들에서는 수십만 명의 소련군이 포위되어 섬멸되는 참혹한 대규모 포위전이 연이어 펼쳐졌습니다. 이 전투에서만 수백만 명의 소련군이 죽거나 포로로 잡혔고 그들의 비참한 행렬은 전쟁의 참혹함을 여실히 보여주었죠. 독일군은 초반 승리에 도취되어 모스크바를 향해 거침없이 진격했고 세계는 소련의 패망이 시간 문제라고 믿었습니다. 압도적인 절망 속에서 동부전선은 그야말로 피와 불이 뒤섞인 아비규환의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거침없는 진격은 예상치 못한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러시아의 맹렬한 겨울과 소련군의 결사적인 저항이었죠. 뼈를 에는 듯한 시베리아 칼바람과 맹렬한 눈보라가 몰아치는 혹독한 겨울은 독일군에게 그 어떤 소련군보다도 무서운 적이었습니다. 영하 사십 도를 넘나드는 추위 속에서 독일 병사들은 동상에 걸려 손발이 썩어 들어가고 총기는 얼어붙어 발사되지 않았으며 보급로는 눈에 파묻혀 병사들은 굶주림과 추위에 신음해야 했습니다. 따뜻한 남쪽 유럽의 전쟁에 익숙했던 그들에게 동부전선의 겨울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죠. 이러한 상황에서 소련군은 절치부심하며 전열을 가다듬었습니다. 스탈린은 모스크바를 사수하기 위해 시베리아에서 훈련된 정예 부대들을 전선에 투입했고 이들은 추위에 단련된 강인함으로 독일군의 허를 찔렀습니다. 백설로 뒤덮인 대지 위에서 스키를 타고 전광석화처럼 움직이는 소련군 스키 부대와 얼어붙은 강을 건너 기습 공격을 감행하는 전차 부대의 모습은 독일군에게 커다란 충격을 안겨주었죠. 모스크바 코앞까지 다다랐던 독일군의 진격은 결국 멈춰 서게 됩니다. 수도를 지키기 위한 소련군의 필사적인 방어는 독일군의 번개 같은 승리라는 환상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전선은 한치의 양보도 없는 교착 상태에 빠져들었고 전쟁은 이제 소모전의 양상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전쟁이 단순히 무기와 전략의 싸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끔찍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독소전쟁은 인간성의 가장 어두운 단면을 드러냈던 잔혹한 기록으로 남아있죠. 군인들뿐 아니라 무고한 민간인들의 삶 역시 송두리째 파괴되었습니다. 독일군은 점령지에서 유대인과 슬라브족을 열등한 인종으로 규정하며 무차별적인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수많은 마을이 불타고 주민들은 총살당하거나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소련 역시 독일군의 진격을 막기 위해 초토화 작전을 펼쳤습니다. 적에게 단 하나의 곡식도 한 방울의 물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잔혹한 명령 아래 후퇴하는 과정에서 모든 것을 불태우고 파괴했습니다. 이는 독일군에게는 고통이었지만 그 땅에 살던 소련 민간인들에게는 생존의 터전을 잃는 절망 그 자체였죠. 전쟁 포로들의 운명은 더욱 비참했습니다. 독일군은 수백만 명의 소련군 포로들을 비인간적으로 대우하며 굶주림과 질병, 강제노동으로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셀 수 없이 많은 포로들이 영양실조와 추위 속에 쓰러져 갔고 그들의 시신은 집단 매장지에 아무렇게나 묻혔습니다. 이처럼 독소전쟁은 이념이라는 이름 아래 인간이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전쟁은 단순한 전투를 넘어 인간의 존엄성과 도덕성을 송두리째 파괴하는 거대한 폭력이었습니다. 가족을 잃고 절규하는 어머니의 비명, 폐허가 된 도시에서 굶주림에 지쳐 쓰러지는 아이들의 모습, 그리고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삶의 끈을 놓지 않으려 발버둥 치던 사람들의 처절한 의지는 우리에게 깊은 슬픔과 함께 경외감을 안겨주죠. 레닌그라드 포위전과 같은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인간은 생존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고, 이는 전쟁의 비극 속에서도 빛나는 인간 의지의 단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전쟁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생명을 앗아갔던 충격적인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군인과 민간인을 합쳐 무려 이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희생되었고, 이는 전체 인명피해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였죠. 폐허가 된 도시와 불타버린 농경지, 그리고 산산조각 난 수많은 가족의 삶은 이 전쟁이 남긴 상흔이 얼마나 깊고 광범위했는지를 증명합니다. 독소전쟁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이념 대립과 민족주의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인류가 전쟁이라는 비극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교훈입니다. 그날의 상처는 여전히 우리 역사 속에 깊이 남아 평화의 소중함을 끊임없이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